Хуярь медведя! Вот он!
Это...
Вон он, сука!
Пацаны, окружаем его! Шалава!
아니, 내가 반응을 못한 것도 있는데 폭탄 헤드 그냥 툭 맞고 죽은 거라서 할 말이 없어. 타길라가 좀 있는지 없는지 아는 상태에서 아, 사살인 먹어 있었어? 아, 맞다. 그거 나 공장 퀘스트 scav 킬크랑 공장 탈출 몇 번 해서 있었던 것 같아. 아, 여기 이렇게 앉아 있었던 건데 반응이 너무 좀 그랬음. 타길라가 잡기 제일 좋은 패턴은 그거거든요. 그냥 망치 들고 달려올 때 그냥 갈아버리는 건데 이번엔 망치를 들고 달려오지도 않고 그냥 그 자리에서 즉시 사격, 그것도 턱에다가 그냥 턱에다가 바로 꽂아서. 그리고 확실히 저만의 생각일 수 있는데 야간이 더 잘 나오는 것 같아. 원래는 타길라가 어느 정도 깽판을 치고 있으면은 애가 알아서 오거든요. 그래가지고 뭐 달려오네 하고 잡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달려오지도 않고 그냥 끝까지 그냥 그 자리 그대로 있는 거는 잡기가 솔직히 힘들지.
Вон он! Вот он!
А ты петух!
Сука, ёбнули нашего!
타길라를 잡아야 되는데 방금은 근데 내가 반응 못해서 못 잡은 거라서 할 말이 없다.
사살이면 끝났고, 일단 이거 깨고. 아, bullshit. Factory 아닌 맵을 <laughs> 오는 게 되게 오랜만인데 모르겠어. 위치가 빨창 뜨면 딱 좋은데, 아, 정반대인데? 소리 좀 들을게요. 없는 것 같으니까 일단 다리로 가볼게요. 퀘스트 쓸 수 있으니까. 일단은 bullshit은 깼어요. 이러면은 뭔 짓을 해도 깬 거고, 요즘도 이게 실효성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한창 많이 할 때 쓰던 게 이거거든요. 여기 가면 여기 밑에 이거 보이시나요? 이거 여기가 생각보다 쓸만한 자리예요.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몰려들 때, 그럴 때 저쪽으로 살짝 빠져가지고 더 봐도 괜찮아. 아무튼 개소리 클리어 하면서 셋업도 나왔고요. 그리고 Perfect Mediator 깨면서 42레벨 달성했습니다. 사실 뭐 없지?